Oh, I have a good idea.
만들기를 좋아하는 나는 다다 언니. I can make it, I can do it. 만들어줄게요. 무엇이든 다다. 따라해봐요. 무엇이든 다다. 나는 다다 언니. Yeah, yeah, yeah. <laughs> 필요한 준비물은 캥거루의 주머니가 될 헌 양말, 그리고 가위, 양면 테이프, 색깔 클레이, 색깔 점토를 준비해주세요.
Are you ready? 친구들 준비됐어요? Let's do it! 그럼 다 만들어 볼까요? 먼저 이 헌 양말로 캥거루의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. 캥거루에 이렇게 대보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친구들, 자를 때 양말의 발가락 부분을 자르면 주머니 모양으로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Follow what I do. 가위를 사용할 때는 위험하니까 꼭꼭 어른들과 함께 하세요. Be careful. 쓱쓱. 타라! 이렇게 잘랐어요. 이제 양면 테이프로 주머니 모양의 양말을 붙여주세요. Follow what I do. Like this. 와우! 이제 주머니가 완성됐어요. 이번에는 그림 자료에 있는 새끼 캥거루를 오릴 거예요. Follow what I do. 가위를 사용할 때는 위험하니까 어른들과 꼭꼭 함께 하세요. 타라! 다 오렸으면 주머니에 쏙 넣어주세요. 아이고, 귀여워. They are so cute. 이제 색깔 클레이로 캥거루의 꼬리를 꾸며줄 거예요. Like this. 저는 초록색으로 할 거예요. I like green. 꾹꾹꾹 눌러주세요. Wow! Take a look! 캥거루가 완성됐어요. Kangaroo, kangaroo. You are kangaroo. Wow! 빨리 핫둥이에게 보내줘야겠다. Twinkle, twinkle, sparkle, sparkle, shining magic star. 뾰로롱!